자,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뭘까요? 뭐라고요? 네, 소리의 능력이에요. 소리의 능력. 여러분, 소리가 뭘까요? 소리가 뭘까요? 듣는 거, 진호, 듣는 거. 뭘까요, 소리가? 자, 아무나 좀 얘기 좀 해보세요. 소리가 뭘까요? 들리는 거. 또 손? 소리가 뭘까요? 말하는 거. 자, 소리란 고등학교 기초 <laughs> 사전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소리란 음파라고 돼 있어요. 음파. 음파가 여러분 뭔지 알아요? 진동이에요. 진동. 소리라는 것은 진동이에요. 자, 여러분, 자, 저를 따라해 보세요. 자, 입을 막으시고, 입을 딱 막아보세요. 입을 막으시고 그 다음에 거기서 말을 한번 해보세요. <laughs> 자, 그만하세요. 바보 같아요. 그만하세요. 바보 같아요. 그만하세요. 자, 여러분 어때요? 어때요? 뭔가 소리를 입을 막고 소리를 내니까 어때요? 여기가 네, 울리죠? 울려요. 이렇게 소리는 이렇게 진동이다 라는 것이 바로 고등학교 기초입니다. 이것이 바로 과학적으로 소리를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소리의 능력이라고 했잖아요. 소리에는 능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으니까 당연히 제목에 이렇게 썼겠죠? 제가 소리의 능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재혁아, 앞으로 넘겨줄래? 응, 앞으로. 뒤로 넘겨줄래? 앞으로 넘겨줄래? 멈춰줄래? 제목에서 멈춰줄래? 잠깐 일어서봐. 앉아봐. 수영 앞으로 잠깐 나와봐. <laughs> 나와봐. 돼서 들어가봐. 조야, 일어서봐. 앉아봐. 자, 이게 바로 소리의 능력입니다. <laughs> 제가 어떻게 했어요? <laughs> 어때요? 여러분, 소리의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능력이 있어요. 소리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여러분과 조금 더 과학적으로 좀 증명해 보려고 해요. 자, 우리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자, 잠깐 불 좀 꺼주시고요. 과연 소리가 어떠한 능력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보던 영상인데요. 자, 한번 볼까요?
사인파 459Hz입니다. 자, 헤르츠의 개념은 아시죠? 1초에 459번을 움직이는 겁니다.
자, 방금 헤르츠가 459였습니까?
주파수가 안 맞았죠?
458로 해보겠습니다.
458로 합니다.
네.
457입니다.
457 헤르츠.
이쑤시개 저거 좀 다시 올리십시오. 이쑤시개.
자, 다시 움직임을 알기 위해서 빨대를 올려놨습니다.
50으로 해가지고.
456으로 가겠습니다. 455입니다. 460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우, 깨졌습니다.
자, 여러분, 소리의 능력을 보셨습니까? 지금 유리컵을 뭘로 깼죠? 소리만으로 지금 유리컵을 깼어요. 자, 저 유리컵이 왜 깨졌는지 아세요? 네? 그냥 시끄러워서 깨졌을까요? 진동 때문에. 소리가 아까 제가 진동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유리컵이 깨지는 진동의 세기가 있어요. 정확하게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세기로 진동을 딱 보내면 그 진동이 딱 맞는 순간 유리컵이 팍 하고 깨진 겁니다. 지금 막 아까 위에 소리 올렸다가 내렸다가 막 이렇게 조정했잖아요. 그게 뭐를 찾는 거냐면 이 유리컵이 정확하게 팍 하고 깨지는 그 진동수를 찾은 거예요. 그래서 막 아까 빨대가 막 벅 날아가기도 하고 막 그냥 안에서만 흔들리기도 했잖아요. 자, 그 빨대가 팍 하고 날아간 건 큰 진동을 줬을 때고요. 그 안에서만 이렇게 된 거는 그 작은 진동을 줬을 때입니다. 자, 유리컵이 깨지게 된 이유는 유리컵을 정확하게 깨뜨릴 수 있는 그 진동, 그러니까 그 소리를 유리컵에 보냈을 때에 유리컵이 깨지게 된 거예요. 자, 여러분 어때요? 신기하죠? 신기하지 않아요? 과학 별로 안 좋아하나요? <laughs> 네. 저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소리라는 게 이런 능력이 있구나라는.
네, 소리 지르면 깨져요. 오늘 유튜브에 가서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국 사람 중에 어떤 여성분이 있는데 와 하더니 유리컵 팍 하고 깨뜨리더라고요. 제가 그 동영상을 준비해 오려다가 조금 더 과학적인 동영상을 준비해 왔어요. 한번 검색해 보세요. 다음 팟에 있습니다. 뭐라고 검색어에다 뭐라고 치면 되냐면요, <laughs> 소리로 유리컵 깨기라고 치시면 돼요. 소리로 유리컵 깨기 하시면 거기 이상한 여자가 이렇게 한 명 있어요. 중국 여자. 중국 여성분이 한 분 딱 계신데 그분이 아 하더니 <laughs> 갑자기 유리컵을 팍 하고 깨지더라고요. 자, 이렇게 소리에는 능력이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 아까 들으셨듯이 소리가 처음에 소리가 약간 컸을 때 여러분들 그 소리 듣기 좋았나요? 막 귀 막고 싶었죠. 제가 만약에 지금 칠판이 있어요. 검은색 칠판이 있어요. 그 칠판 손톱으로 이렇게 빡 하고 긁는다면 그 소리 여러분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안 좋아요. 자, 이 소리에는요, 좋은 소리가 있고 나쁜 소리가 있어요. 자, 우리 옆에 사람에게 한번 좋은 소리 한번 해보세요. 옆에 사람에게 좋은 소리. 이쁘다. 이쁘지 않지만 이쁘다. 아니요, 멋있지 않지만 멋있다. 잘생기지 않았지만 잘생겼다라고 한번 얘기해보세요. 자, 좋은 소리 그만해보세요. 자, 이제 나쁜 소리를 한번 해보세요. 나쁜 소리 한번 해보세요. <laughs> 그만하세요. 나쁜 소리. 아, 네, 아유, 네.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어때요? 어때요? 좋은 소리를 했을 때, 좋은 소리를 들었을 때 여러분 어땠나요, 마음이? 좀 뭔가 왠지 미소 지어졌죠? 미소가 지어지거나 아니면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나쁜 소리를 들었을 때 어땠어요? 화가 나죠? 막 때리고 싶죠? 막 때리고 싶은 마음이 막 들어요. 우리가 안 좋은 소리를 들으면, 좋은 소리를 들으면 미소가 지어지는 반면 안 좋은 소리를 들으면 정말 이 사람을 정말 때리고 싶은 그런 욕망이 들게 합니다. 이게 바로 소리의 능력이에요. 소리는 뭔가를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어요. 그게 좋은 소리면 좋은 쪽으로 움직이고 나쁜 소리면 나쁜 쪽으로 움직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성경 어디 읽었죠? 어디 읽었죠? 자, 민수기를 읽었죠? 자, 여러분 민수기는요 무슨 뜻일까요? 무슨 뜻일까요? 민수기에는 영어로 넘버라는 뜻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숫자라는 뜻이 있어요. 하지만 저 책은요, 원래 쓰여진 저 책의 제목은 뭐냐면 한글로 번역한다면 광야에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뭐라고요, 여러분? 광야에서. 여러분, 광야가 뭔지 알아요? 넘겨주세요. 자, 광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더 넘겨주세요. 자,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불 좀 한 번만 꺼주실래요?
자, 이게 여기 어딜까요? 사막이에요. 사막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 광야라고도 합니다. 광야. 자, 여러분, 이런 데서 여러분 살 수 있어요? 정말요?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뭐라고 먹을 것만 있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이런 데서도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살 수는 있지만 어떨까요? 힘들겠죠? 힘들어요. 자, 오늘 읽은 그 성경책 안의 내용은 뭐냐면 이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서 잠깐 살았던 시간이 있었어요. 여기 어디예요? 사막, 광야에서 살았던 시간이 있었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서 살았을 때 여러분들 여기서 살면 힘들겠죠? 이스라엘 백성들 어땠을까요? 힘들었어요. 마찬가지로 힘들었어요. 자, 잠깐 불 좀 켜주실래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도 당연히 저런 데서 살면 누구나 다 힘들겠죠. 다 힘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지만 자, 여기에 먹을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있어요? 어떤 거 뭐가 있을까요? 에? 선인장? 선인장 먹어봤어요? 진짜 선인장 <laughs> 먹어봤어요? 자, 뭐가 있을까요? 뭐 그냥 뭐 여기 보면 뭐 흙 먹나요? 흙 먹을 수 있을까요? 먹을 게 있겠지만 먹을 걸 구하기가 어떨까요? 힘들겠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여기에서 살던 그 당시에 먹을 게 구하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먹을 게 구하기 힘든 그 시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주었어요. 자, 또, 자, 여러분, 이런 데 보면 어떤 생각이 나요? 어떤 느낌이 들어요? 저는 이런 걸 딱 보면 무법자? 황야의 무법자요? 저는 이 사진만 보면 이런 느낌이 들어요. 아우, 목마르다. 이 사진만 보면 이런 느낌이 들어요. 아우, 목마르다. 여러분, 목마를 것 같지 않아요? 저기 살면? 굉장히 목마를 것 같아요. 물도 찾기 힘들고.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기서 살았으면 목이 말랐을 거예요? 안 말랐을까요? 말랐어요. 목이 말랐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말랐을 때에 그냥 목 말라서 죽었을까요? 하나님이 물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런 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년을 살았냐? 40년의 시간을 이런 사막에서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막에서 40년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가서 한번 살아볼래요? 40년? <laughs> 힘들겠죠. <laughs> 네, 백인이. <laughs> 네, 이런 데서 40년 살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40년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였었냐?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살 수 있었어요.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오늘 본문 읽었죠? 오늘 성경책을 읽었죠? 이 성경책 안에 내용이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 무슨 내용인 것 같아요?
광야에서 살면 힘들잖아요. 이 사막에서 살면 힘들잖아요. 이 사막에서 살고 힘든 그 시간에 너무 힘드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었냐? 와, 너무 힘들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우면 사람이 뭘 하는지 알아요? 미쳐요? 사람이 만약에 주아 잠깐 나와봐. 제가 학교에서 주아랑 장난을 막 칩니다. 와! 하고 같이 막 장난을 쳤어요, 주아랑. 근데 학생주임 선생님이 딱 봤어요. 일로 와, 학생부로 따라와. 학생부에 갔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주아랑 저를 5대씩 때렸어요. 자, 그 순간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까요? 그렇죠. 원망이 들어요. 너 때문에 내가 맞았어. 또 주아는 너 전도사님 때문에 맞았어요. 이런 마음이 들어요. 자, 들어가세요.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힘들어지면 우리는 그 힘들어진 것을 남 탓을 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자기 탓 해본 적 있어요? 그 어려움이 자기 때문이다라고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아니에요. 거의 없을 거예요. 다 남 탓을 하게 돼 있어요. 아, 내가 지금 왜 이렇게 지지궁상으로 사냐? 우리 부모님을 잘못 만나서 그래 내가. 이렇게 원망할 수도 있어요. 내가 왜 이렇게 지금 공부를 못하냐? 그때 만났던 그 친구랑 맨날 놀았기 때문에 그래. 자, 이렇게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힘들어지면 분명히 우리는 누군가에게 탓하게 돼 있습니다. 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광야에서 살면서 누군가를 탓하기 시작했어요. 누구를 탓했을까요? 누구를 탓했을까요? 자, 한 공동체, 그러니까 한 그룹에, 여러분 여러분의 교실을 한번 살펴보세요. 교실에 누가 있죠? 선생님이 있죠. 자, 그리고 또 누가 있죠? 학생이 있죠. 학생에는 두 부류가 있습니다. 좋은 학생과 그리고 좋지 않은 학생이 있겠죠? 이렇게 나눠봅시다. 자, 그러면 세 가지 부류가 지금 교실에 있어요. 첫 번째 누구예요? 선생님. 그래서 그 다음 부류 누구예요? 좋은 학생. 두 번째 어떤 학생이요? 나쁜 학생이 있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이 있었어요. 그리고 좋은 학생이었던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나머지 부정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힘들잖아요. 똑같이 힘들잖아요. 똑같이 힘들어요. 좋은 학생, 나쁜 학생 똑같이 힘든 상황이에요. 하지만 좋은 학생은 어떻게 해요? 원망하지 않았어요. 지도자를 원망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나쁜 학생은 어떻게 했어요?
지도자를 막 원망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담임 선생님 욕을 지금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이 상황이요. 담임 선생님 욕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와, 우리가 오늘 왜 이렇게 종례가 늦게 끝나는 거야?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이에요. 다른 한 명은 오늘 선생님이 무슨 소리를 하시려고 저렇게 우리를 오래 남기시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불만들을 마구마구 선생님한테 토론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소리에는 뭐가 있다고요? 소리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능력이 있어요? 맞아요. 움직이게 하는 능력이 있어요. 뭔가를 움직이게 하는 능력이 소리에 있어요. 병준아, 잠깐만 일어서 봐. 다시 앉아봐. 움직이게 하는 능력이 있잖아요. 이렇게 소리에는요, 능력이 있습니다. 자, 이 소리, 우리가 하는 이 소리, 이 말에는요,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어떤 원리냐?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원리가 이 말 가운데 담겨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 성경을 한번 다시 한번 찾아봅시다. 민수기 14장 27절에서 30절. 자, 거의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조금만 있으면 끝날 거예요. 민수기 14장 27절에서 30절 한번 찾아봅시다. 민수기 14장 27절에서 30절. 자, 찾았나요? 같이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크게 시작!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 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뒤에까지 읽겠습니다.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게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원망의 소리와 그리고 좋은 소리, 이 두 가지 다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 입에서 하는 이 소리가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어요. 하나님이 지금 27절에서 30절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너네들이 원망한 그 원망대로 내가 너네들에게 똑같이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너네들이 그 믿음의 고백을 한 그대로 내가 그들에게 똑같이 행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마무리예요. 자, 집중. 마지막으로 잘 들어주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소리에는요, 능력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구체적으로 어떤 능력이라 그랬죠, 진호야? 움직이게 하는 능력. 우리의 말에는요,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을 하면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하고 긍정의 말을 한다면 그대로 하나님이 행하세요. 여러분들은 어떠한 말을 하실 겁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입에서 어떠한 소리를 하실 거예요? 원망의 소리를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긍정과 믿음의 말을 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들 가운데 달려 있습니다. 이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의 말을 누가 듣고 있냐? 하나님이 그대로 듣고 계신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 끝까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긍정의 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창조적으로 그리고 축복의 인생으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